양적 연구를 설계할 때 설문지를 그냥 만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설문지를 제작할 때는 경우의 수를 좀 따져봐야 됩니다. 설문지를 제작하기 전에 연구하는 그 내용이 심리적이고 이론적이고 개념적인가, 아니면 단순한 현황조사를 위한 것인가, 두 가지를 경우의 수로 나눠 가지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어요. 그냥 단순한 현황조사다라고 한다면 내가 조사하려고 하는 그 현황에 대한 내용을 담을 수 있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현황조사를 하기 위한 설문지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 번의 경우 심리적이거나 이론적이거나 개념적인 것이다 라고 한다면 요거는 그 심리, 이론, 개념의 틀에서 벗어나면 안 될 거다 라는 것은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수긍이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지금 내가 물어보는 게 이 심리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인가? 그 설문 문항이 이 이론이 말하는 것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가? 지금 내가 물어보는 것이 그 개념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가 봐도 타당한가, 신뢰로운가, 적합한가, 이런 부분에 대한 타당도, 신뢰도, 적합도 이런 부분이 검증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검증을 이미 누군가가 각고의 노력 끝에 확보한 그런 설문 문항들의 모음집, 그걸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이제 도구라고 하죠. 그 도구를 힘들게 개발을 해 놨을 거란 말이에요. 흔히 말하는 뭐 척도 개발 연구, 도구 개발 연구, 이런 개발 연구들이 이런 심리나 이론이나 개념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이들이 요구하는 타당도, 신뢰도, 적합도 등을 확보를 해 놓은 상태라는 거죠. 그런 연구가 도구 개발 연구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가 어떤 학자 또는 연구자가 힘들게 타당도, 뭐 적합도, 신뢰도 이런 것들을 다 확보를 해가지고 개발을 해놨어요. 자, 그런데 후행 연구자인 내가 이 도구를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하는데, 아니 물론 자기 연구의 여건, 예를 들어 가지고 연구 대상이라든지 뭐 연구 소재라든지 뭐 연구 환경이 조금 다르다고 해서 내 연구의 여건에 맞게끔 이 도구의 구성 체계를 진짜 요만큼이라도 문항 하나라도 바꾼다?
라고 했을 때 이 학자, 이 연구자가 개발해 놓은 그 타당성, 신뢰성, 적합성이 깨지지 않겠습니까? 마치 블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블럭을 열심히 쌓아놨는데 중간에 하나가 탁 빠짐으로 인해서 이 블럭이 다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이 타당도와 신뢰도와 적합도가 다 무너져 버리는 이런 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더 이상 타당성이나 신뢰성이나 적합성을 인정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본인은 아니, 아, 요렇게 훌륭한 도구가 있어서 내가 가져왔고 내 여건에 맞춰서 수정 사용한 게 뭐가 문제냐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전문가들이나 또는 심사위원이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못 믿겠다라는 거예요. 당신이 바꾼 이 구성 체계가 결국 이 연구자가 개발해 놓은 그 모든 타당성, 신뢰성, 적합성을 다 망가뜨리고 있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연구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힘들게 개발해 놓은 도구를 가지고 와서 내 여건에 맞게끔 그냥 수정해버리는 이런 상황으로 연구 설계를 만들지 말라라는 겁니다. 아, 물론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겠죠. 어떤 학자, 연구자가 도구를 개발해 놨는데 이 사람이 외국 사람이에요. 뭔가 내가 쓰기에 괜찮은 도구인 것 같아. 그래서 인용을 해와서 가지고 오는데 나는 한글로 써야 되니까 번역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번역을 하다 보면 뉘앙스가 바뀌지 않는 한도 내에서 한국어로 된 단어로 바꿀 수는 있어요. 이 단어 수정은 뉘앙스나 의미가 바뀌지 않는 한도 내에서 수정은 가능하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게 번역이 되겠죠. 하지만 구성 체계는 바꾸면 안 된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만약에 청소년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 청소년과 관련된 내 연구의 도구를 선행 연구에서 찾아보니까 뭐 이런 도구, 이런 도구, 이런 도구 많이 있더라 이거죠. 그런데 내용상으로 봤을 때 요 세 번째 도구가 가장 인용해서 사용하기가 좋다라고 했는데 이 도구는 이 도구를 개발한 연구자가 그 대상을 초기 성인으로 봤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용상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술이라든가 뭐 담배라든가 이런 내용이 한 두어 문항 들어가 있다 이거지. 그런데 내가 이 도구를 인용해서 사용할 때 구성 체계를 건드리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이 술이나 담배 요런 한 두어 문항 정도 되는 거를 그대로 가지고 가야 되나? 내 연구 대상은 청소년이니까 요런 문항은 해당이 안 되니 그냥 뭐 구성 체계고 뭐고 간에 그냥 없애버리자 해서 이런 식으로 구성 체계를 건드리는 수정을 하게 되는 이 자체를 연구자가 자의적으로 행했다라고 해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객관화가 떨어지니까 타당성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신뢰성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적합성이 떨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구성 체계를 건드리면 안 된다. 그러면 아니, 내 연구 대상하고 이게 안 맞지 않느냐.
근데 어떻게 수정을 안 하냐 이렇게 반문하시겠지만 이거를 자의적으로 수정을 하지 말고 이 그대로 조사를 하세요. 해서 가지고 와. 이게 내 연구의 분석 과정에서 타당성을 확인하는 요인 분석이 있고 신뢰성을 확인하는 신뢰도 분석이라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내 분석 과정에 이 과정을 왜 두는데 여기에서 타당하지 못하고 신뢰적이지 못한 이 두 문항이 걸러져라고 이 분석을 시행하는 거 아니겠어요? 걸러지겠지. 어떻게? 자의적으로 거르지 말고 수학적으로 객관적으로 걸러라는 거예요. 거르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성 체계에 대해서 내가 자의적으로 건드리는 것은 이미 개발된 구성 체계에 대한 타당성과 신뢰성과 적합성을 깨트려 버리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누가 어느 심사위원이 인정을 하겠냐 이거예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이 그냥 단순한 현황 파악용이라면 굳이 이렇게까지 갈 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연구의 종류를 보고 취지를 보고 내용을 보고 내 연구에 적합한 경우의 수를 좀 따져서 내가 이 설문 문항을 만들 것인지, 아니면 아예 그냥 개발 연구로 갈 것인지, 아니면 남이 개발해 놓은 거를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하되 이 구성 체계를 건드리지 않고 내 분석 과정에서 수정이 되게끔 하든지, 도저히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안 된다라고 한다면 도구 개발은 하기 싫고 도구 개발은 어렵고 어찌됐든지 간에 나는 수정을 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그렇다면 조사를 두 번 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예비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본조사를 하는 이런 식으로 두 번 둬가지고 예비조사 때 그렇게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하라는 거예요. 수정을 했으면 예비조사를 한번 해가지고 이 본조사 들어가기 전에 그 도구에 대한 타당성, 신뢰성, 뭐 적합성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분석하는 과정을 거치라는 거예요. 이 과정이 도구 개발의 프로세스는 아니더라도 준개발 정도 되는 프로세스 정도는 거쳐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온 그 문항의 구성 체계를 가지고 다시 설문조사를 해서 이제 본조사로 들어가고 이 과정을 내 연구의 본문에다가 적으라는 거예요. 그 정도는 해줘야 심사하는 사람도 이 정도는 내가 봐주겠다라는 마음이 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따져보고 설문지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점 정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